현대, 기아차 62,400 플러스 0.16%의 해외 누적 판매 대수가 8일 5000만 대를 돌파했다. 현대, 기아차는 울산공장 수출 선적 부두에서 미국으로 수출되는 투싼9, 아반떼, i30, 제네시스 등을 선적하면서 이 같은 기록을 달성했다고 밝혔다. 현대, 기아차는 8일 현대차 울산공장 수출 선적 부두에서 미국으로 수출되는 투싼9, 아반떼, i30, 제네시스 등을 선적하면서 해외 누적 판매 5000만 대를 돌파했다고 8일 밝혔다. 사진 현대·기아차 제공. 해외 판매 5000만 대 달성은 기아차가 1975년 브리사 픽업 10대를 카타르행 운반선에 선적한 이후 38년 만에 이룬 결실이다. 현대차 19만 2천 플러스 0.79% 최초 해외 판매 모델은 1975년 한국 자동차 첫 고유 모델인 포니 6대 에콰도르 수출 다. 5천만 대는 글로벌 시장에서 830만 대 이상 판매된 현대차의 베스트셀링 모델 아반떼를 한 줄, 전장 기준으로 세우면 지구 7바퀴를 돌 수 있는 거리다. 현대, 기아차는 첫 해외 수출 이후 27년 만인 2001년 해외 누적 판매 1000만 대를 돌파했다. 2000만 대까지는 1000만 대 돌파 이후 5년 만인 2006년에 달성했다. 이후 해외 판매의 가속도를 내며 2009년 3000만 대, 2011년 4000만 대 차례대로 기록을 경신했다. 한경닷컴 김소정 기자 소중 12 한경.com.